영어라는 것은 정답은 없어요. 한국식 영어가 정답인 거예요. 인도 사람은 인도식 발음으로 영어를 하고요. 호주는 호주 영어가 있고 영국 영어가 있고 미국 영어가 있고 그 지역마다 자기 특색에 맞게끔 발음에 맞게끔 발음하게 되죠. 우리는 지나치게 뭔가를 축소하고 있어요. 미국식 영어만 배운다든지. 그래서 우리가 연음이라는 걸 특히나 강조하는 경향이 있죠. 그것은 실제로는 oversimplifying, 과도하게 단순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을 읽으면서 과연 이 사람 생각이 맞는 건가? 사실 쓴 사람도 자기가 맞다고 얘기하고 있으나 정답은 아닐 수 있겠죠. 그래서 밑에 있는 글을 해석하다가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해가 잘 안 되거나 그럴 경우는 그것을 구태여 번역해서 완벽하게 내가 이 사람 생각을 알아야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clears throat> 여러분의 정답을 찾으시면 돼요. 어차피 이것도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그냥 영어답게 읽고 네가 대충 이런 생각하는구나 정도만 알아도 우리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문장을 반드시 내가 완벽하게 번역하겠다라는 생각에서 자유로워진다면 여러분들은 바로 여러분만의 바로 영어를 할 수 있는 창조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복종해서 반드시 이렇게 해석해야 돼 해서 벗어나시면 전체 문맥에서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이만큼 있다 하더라도 커다란 지장이 없어요. 어차피 읽고 나서 아, 이거는 이런 내용인 것 같다라고 알게 되면 큰 맥락에서는 큰 오답은 나올 리가 없어요. 오히려 한 부분을 꼼꼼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가다 보면 산으로 가 있어요. 이 부분만 갖고 꼼꼼히 해석하고 그 다음 넘어 해석하고 하다 보니 글의 맥을, context라는 맥을 놓치고 이 부분 부분에 충실하다 보니까 억지로 해석이 되고 그게 바로 구문독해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들은 정확하게 해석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분석하는 것과 구문독해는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해석이 되는 부분도 있으나 때로는 굉장히 엉뚱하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어요. 바로 여러분이 주인이 아니라 구문이라는 것이 주인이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주인이 되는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능력을 그대로 도용해서 그리고 해석 안 되는 문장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해석이 되는 문장에 집중함으로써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게 바로 여러분이 지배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런 질문 같은 거 해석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Unseen reader, 보지 못한 리더다. 어떻게 history can help us rethinking? 어떻게 역사가 우리에게 다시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것인가? 이게 unseen reader인가 봐요. 역사가 보지 못한, 전에는 보지 못한 리더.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번 내용 읽어보죠. To reduce the challenge of Northwest Passage to that of the hostile environment in to oversimplify. 우리가 어떤 도전? Northwest, 북서항이라고 하죠. 북서 항로를 challenge하는 그런 그의 난제를 어떤 적대적인 환경, 굉장히 뭐 춥거나 이런 거겠죠. 북서향이니까 이 적대적인 환경의 도전으로 그렇게 reduce, 축소하는 거. 그렇게 축소하는 것은 과도하게 심플하게 만든 것이다. 과도 단순한 것이다. A challenging environment can take many forms. 도전적인 그런 환경은 물론 많은 형태를 취할 수 있어요. From highly competitive market to the battlefield. 매우 경쟁적인 시장에서부터 전쟁터까지 이 수많은 challenge하는 환경들은, 그쵸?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경쟁 시장도 있겠고, 전투도 있겠고, 시험도 있겠고. In comparing one challenge context to another, one can differentiate along a number of dimensions. The variability, predictability, seriousness of hazard, the availability of external help, and the duration exposure. 우리가 비교를 한단 말이에요. 하나의 challenge하는 그러한 도전적인 전후 상황과 또 다른 그러한 도전적인 상황들을 비교했을 때 우리는 차이를 differentiate, 차이를 구별할 수 있겠죠. 여기 수많은 그러한 차원들의 그런 것들을 다 구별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차원은 이제 variability, 변수죠. 가변성. 그리고 predictability, 예측 가능성. 그 다음에 어떤 위험의 정도, serious, 심각도, available, external help, 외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 또 없는가, availability, 이용할 수 있는가, 또는 이제 어떤 위험의 노출의 지속성, 기간, 뭐 이런 것들, 수많은 변수들을 우리가 차원들을 구별을 해낼 수 있는데 이렇게 It is rare find leadership environment in which all of these variables are high. Rare, 드물다는 거죠. 거의 리더십을 위한 환경을 찾기는 힘들어요. 모든 이러한 변수가 굉장히 변수가 많을 때, 이런 변수가 높을 때는, 클 때는 리더십 환경을 우리가 찾기는 힘들어요. Fighting fire a dangerous business, but to trained firefighter, fire moves in predictable ways and the duration exposure to risk relatively short. 앞에 있는 말이 좀 어렵죠? 뒤에 또 설명 나옵니다. 그러니까 불과 싸운다는 것은 위험한 비즈니스지만 훈련받은 firefighter에게는 이 불이 예측 가능한, 예측성이 되죠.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이동할 것이고 그리고 위험에 대한 노출의 그런 지속 시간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짧아요. 뭐 그렇겠죠? 자, 그리고요. Launching a fintech startup involves facing a highly variable, unpredictable environment, but there is the option for appealing for more investment. 자, 우리가 핀테크란 말은 financial 아시죠? 재정, 금융, 금융 테크놀로지예요. 뭐 우리 저 토스 같은 게 되려나? 하여튼 핀테크, 금융 테크놀로지 스타트업 같은 경우를 launch한다는 것은 매우 높은 그런 variable, 변수와 예측할 수 없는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환경에 직면하게 되는 걸 당연히 수반하게 되죠. 그러나 항상 옵션이 있어요. 더 많은 investment, 투자를 위해서 어필할 만한 옵션이 있어요. Navigating the Northwest Passage was a challenge along every dimension. The threat that came in many forms were of highly unpredictable nature and were all potentially lethal, while outside intervention was ruled out as for the long term. 우리가 북서 항로를 내비게이션 한다는 것은 길 찾아가는 거죠. 내비게이션처럼 길을 항해한다는 것은 모든 차원에서의 하나의 도전들이 있어요. 그 위협들이 많은 형태로 와요. 그리고 of highly, 매우 예측할 수 없는 성격들을 지니고 있어요. 그 위협들은. 그리고 모두 다 potentially, 잠재적으로 lethal, 다 치명적인 것들이에요. While, 그러면 동시에 밖에서의 intervention, 개입이 rule out, out 당한다는 거죠. 배제되어 있어요. 그리고 노출은 굉장히 장기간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reading expedition in this environment results a multi-dimensional challenge. 그러므로 이러한 환경에서의 expedition, 탐험을 reading한다는 것은 따라서 multi, 다차원적인 도전인 거예요. 이런 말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전례 없이, 그쵸? 이런 것 같아요. 전에 보지 못했던 그러한 새로운 리더라는 거죠. 리더십이 필요한 시기가 아니겠는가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다 책을 읽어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역사가 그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역사가 우리들에게 재숙고할 수 있는 그런 걸 도움을 주는가에 관한 이야기 같아요. 자, 우리는 뭔가 정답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더 효율적이고 더 좋은 방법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걸 찾아가는 게 현명한 거겠죠. 그러나 우리가 한국식 영어를 한다는 것은 문법적으로 구별해서 완벽하게 그들에 맞춰서 규정 문법에 따라서 해석하는 것만을 우리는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해석하다 보면 해석이 산으로 가는 경향이 있죠. 전혀 해석본을 봤을 때 완전히 다른 경향이 나오는, 완전히 다른 의미가 나오는, 이것이 바로 한국식 영어의 특징이에요. 그 이유는 뭡니까? 문법에 의존하다 보니까, 그래서 단어의 뜻을 그대로 적용하다 보니까 그래요. 다시 말하면 퍼즐처럼 맞추는 거죠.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맞춰서 뭔가 이렇게 뚜껑을 맞추고 하면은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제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reduce란 말이 줄이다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줄이다로 해석하면 도전을 줄인다라고 해석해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요것만 보세요. 도전을 줄인다. challenge란 말이 도전이란 말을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저는 도전이란 말을 쓰지 않았어요. 그럼 해석할 때 North West Passage로 가는 그러한 challenge, 아 뭔가 힘든 일, 이런 말이 떠올라요. 전혀. 아 그러고 가는 어떤 난제들 이렇게 되고요. 그게 hostile, 아주 추운 날씨 같은 거, 적대적 환경에 그것으로만 줄인다는 것은, 그것으로 축소시킨다는 것은 과도하게 심플한 것이다 라고 제가 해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도전과 줄이다, 도전을 줄인다는 것은 도전하지 않는단 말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해석이 이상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문법적인 분석보다도 해석이라는 건 의미죠. 그러니까 의미를 따라가야 되는데 의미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단어를 따라가요. 그러니까 문맥을 무시할 수밖에 없죠. 단어를 따라가니까. 어떤 경우도 단어를 무시할 때는 철저히 무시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단어에 집중하는 영어는 어떤 경우도 답을 찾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